안녕하세요. 이그지큐티브 골드 디렉터 권옥순입니다. 네, 어, 건강도 꾸준함이 답이라는 주제로 제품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유사나를 만나기 전에 비염으로 되게 많이 고생을 했어요. 환절기뿐만 아니라 수시로 비염 증상이 나타났고 한번 나타나게 되면은 어, 물티슈 한 통을 다 쓸 정도로 네, 되게 심했어요. 뿐만 아니라 코가 너무 헐어서 네, 코가, 코에 티슈를 댈 수 없을 정도여서 흐르는 물에 코를 이렇게 풀곤 했어요. 그리고 밤에 잠을 잘 때는 어, 코가 막혀서요. 베개를 두 개를 베고 이렇게 잠을 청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잠이 들어도 입을 벌리고 항상 잠을 자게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목 통증을 달고 살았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게 환절기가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질환이 있잖아요. 결막염. 결막염이 너무 심하다 못해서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은 어, 눈꺼풀이 아래 위로 붙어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는 거예요. 고름이 이렇게 차가지고. 그러다 그런 몸 상태인데 친정집에 어쩌다 한 번씩 놀러 가게 되면은 놀다가 집으로 돌아와요. 왜냐하면 남의 집에서 잠을 자면은 그 증상이 이, 삼 주씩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네, 집에 와서 잠을 자곤 했습니다. 이런 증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별로 건강에 관심이 전혀 없었어요. 네, 유사나를 만나게 된 계기는 결혼 삼 년 차에 남편이 회사에서 건강검진을 받게 돼요. 의사의 소견서에 이런 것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무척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남편을 닥달했습니다. <laughs> 네. 어, 먹는 거 조심 좀 하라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뭔가 영양제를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면서 남편 입에서 힘들다, 피곤하다, 그리고, 어, 머리가 아프다, 그리고 눈이 튀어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 다음 해에 건강검진을 받게 돼요. 이렇게 녹내장 소견을 받게 됩니다. 정밀검사를 통해 가지고 진단을 받게 돼요. 되게 이 녹내장이라는 게 시신경이 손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질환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면 실명할 수 있는 네, 질병입니다. 그렇게 힘든, 본인도 힘들었는지 뭔가를 먹어야 되겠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인터넷에 되게 열심히 검색했어요. 새벽까지 검색하고 또 검색하다가 유사나 비전엑스를 만나게 돼요.
영양제를 사주는 게 처음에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이게 뭐 비전엑스 하나 사주는 거면 사줄 수 있죠. 근데 계속적으로 지출해야 된다는 게 부담감이 너무 커서 저 스스로에게 납득을 시켜야 됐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녹내장이 진행이 돼서 남편이 실명한다면 우리 가족의 삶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남편한테 이 정도 투자하는 거는 당연히 네, 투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서 네, 투자하게 되었어요. 질병이 생기는 이유를 어, 이 건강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한 번쯤 여기 계시는 분들, 여성분들이 많은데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거예요. 아이들 밥 챙겨줄 때 김에다 밥을 싸거나 혹시 국에다 밥을 말아준 적 있으신가요? 네, 고개를 끄덕이시는 거 보니까 <laughs> 다들 한 번 경험 있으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영양 섭취보다는 끼니를 때우는 식사를 많이 하죠. 네, 저녁 뭐 먹고 싶어 했을 때 어때요? 치킨 이러면 치킨 시켜주잖아요. 피자 이런 거. 네, 전혀 성분이 없죠. 영양 성분이. 뿐만 아니라 요즘은 가공식품을 너무 많이 먹어요. 네, 고개를 다들 끄덕이시는 거 보니까 냉장고에 가공식품이 가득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우리 그 음식 있잖아요. 음식의 식재료. 식재료가 어때요? 네. 산성비라던가 농약 비료로 인해서 미네랄이 고갈된 땅에서 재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십 년 전에 영양 성분의 절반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러한 영양 불균형으로 인해서 순환이 잘 안 되면서 네, 염증 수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질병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질병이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니에요. 어, 계속적으로 신호를 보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신호를 어떻게 해요? 네, 무시하죠. <laughs> 간과하면서 병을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질병을 네, 건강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의 인체 기본 단위는 세포입니다. 네, 세포는 약 육십에서 백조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세포가 건강하게 되면은 조직이 건강하게 되고요. 기관이, 인체가 건강하게 됩니다. 그러면 세, 세포를 어떻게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세포가 좋아하는 걸 넣어줘야 돼요. 세포가 건강하기 위해서 세포가 필요로 하는 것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칠 대 영양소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물. 여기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대량 영양소라고 해요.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물은 미량 영양소입니다. 이게 대량 영양소를 분해해서 에너지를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미량 영양소예요. 근데 요즘 현대인들은 그 환경, 아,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경적인 요인이라든가 과도한 스트레스, 그리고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서 이 미량 영양소, 영양소가 현저하게 부족해요. 그래서 별도로 영양제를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영양제를 고르냐? 시중에 유통되는 영양제 되게 많죠. 네, 영양제를 고르는 기준, 이 다섯 가지 기준으로 영양제를 고르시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아요. 첫 번째로는 다양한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A부터 시작해서 B, C, 미네랄까지 골고루 잘 들어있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영양소의 균형이에요. 어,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율이 일 대 일인지, 네, 그리고 아연과 구리가 십 대 일인지 이런 균형이 있는 배합이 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양소가 골고루는 들어있지만, 어, 효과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도 적어도 효능이 있으려면 충분한 영양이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 네 번째로는 생체 이용률이 높은, 네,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십만 원짜리 영양제를 먹어요. 그런데 생체 이용률이 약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거 삼십 퍼센트만 쓰는 거예요. 삼만 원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칠만 원 어떻게 돼요? 네, 빠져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생체 이용률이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제품을 선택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안정성이에요. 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그쵸? 반찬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잠재 독성 없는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다섯 가지 기준으로 고르시면은요, 영양제를 선택하고 나서 절대로 만족감이 클 거예요. 엄청. <laughs> 네. 어, 영양제 비교 가이드 책자가 있으시면 어떠실 것 같아요? 네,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영양제 고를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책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사 년마다 한 번씩 발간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육 판까지 발간이 됐습니다. 라인백 윌리엄 박사가, 어, 캐나다 보건부 장관의 위임을 받고 북미 지역에 유통되고 있는 영양제를 비교 평가해 놓은 책이에요. 이 책을 기준으로 영양제를 섭취하셔도 좋-, 좋아요. 그럼 제가 유사나 영양제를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책이에요. 첫 번째는 이십 년 동안 별 다섯 개고요. 잠재 독성이 제로, 그리고 효능이 일 위인 제품입니다. 어, 그래서 먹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무엇보다 저는, 어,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건강해야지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뭐 옷이라던가 뭐 가방 이런 거는 싼 거 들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몸속에 들어가는 것만큼은 그래도 명품, 최고의 제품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수한 제품 내역인데요.
수상 이력이 화려하죠. 네, 이게 되게 깜짝 놀랐어요. 제가 처음에 유사나 제품을 봤을 때만 해도 삼백 개 정도였거든요. 근데 벌써 이렇게 두 배나 늘었어요. 이거는 단순히 하나 제품이 좋다고 이렇게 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회사의 가치라던가 제품력이, 어, 특별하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이 정도쯤이면 그래도 드셔도 괜찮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유사나 뉴트리션에는 네, 아홉 가지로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초 영양, 어린이 건강, 항산화 건강, 뼈 관절 건강, 혈액 면역 건강, 장 건강, 눈 건강, 여성 건강, 스트레스 and 신경 건강 이렇게 색깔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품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고요. 저와 남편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제품을 이렇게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초영양 헬스팩입니다. 어, 건물을 높이 지을 때도 기초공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뉴트리션에서도 제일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종합 비타민이에요. 헬스팩은 열네 가지의 비타민과 아홉 가지의 미네랄, 그리고 부성분으로 일곱 가지의 다양한 식물 성분이 한 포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휴대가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섭취 가능한 제품입니다. 비타민 B군이 열 배 이상 들어있어서 어, 그 중금속이라든가 미, 미세먼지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요. 탈모 예방, 그리고 만성 피로, 활력을 넘치는 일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려요. 장 건강, 장 점막에는 면역세포가 팔십 퍼센트가 분포되어 있어요. 다들 아시죠? 네, 장에는 유익균과 중간균, 유해균이 있습니다. 네, 이 중간균이라는 녀석이 나의 장 환경에 따라서 좋은 균이 될 수도 있고 나쁜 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의 장 환경을 잘 관리하는 게 무척 중요한데요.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입니다. 어, 대장에서 작용하는 비빌 투에병 균주와 소장에서 작용하는 엘지지균이 오십 대 오십으로 균형적인 배합이 이루어진 제품이고요. 우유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섭취 가능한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유산균 먹이, 이눌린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어, 이 아토피라던가 장염, 그리고 면역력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요. 어, 저희 아이와 제가 장염에 걸려서 그 빠른 짧은 시간 안에 다섯 포를 섭취하게 되면서 이 장염이 개선되는 걸 경험할 수 있었어요. 정말 신기하고, 네, 신기하더라고요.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헤파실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예요. 간이 하는 역할이 정말 많은데요. 영양소 대사뿐만이 아니라 담즙산이라든가 호르몬 대사까지 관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해독과 살균 작용까지 가, 네, 하고 있습니다. 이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헤파실은 밀크시슬 추출물이 백삼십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고요. 어, 브로콜리, 녹차, 심황, 올리브 추출물 등 다양한 식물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 기능에, 간 기능 개선에 정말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 저희 남편의 간, 아까 보셨죠? 되게 안 좋은 거. 네, 간을 회복시켜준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바이오메가입니다. 손끝, 발끝까지 영양 성분이 잘 전달되기 위해서는 혈행이 잘 되어야 돼요. 그래서 혈, 혈행 개선에 중성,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어, 중금속이 제로예요. 그래서 안전한 제품입니다. 건조한 눈, 기억력 개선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요. 토코페롤이 들어있어 산화 방지를 해주고 레몬오일이 함유되어 있어 비린내 없이 섭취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이들 뇌 발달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프로후라바놀 씨 육백입니다. 비타민 씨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포도씨 추출물이 이중층으로 하나의 정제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각종 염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 어, 있습니다. 제가 이 목 통증을 되게 달고 살았잖아요. 이 후라바놀 씨 육백을 입에다가 한 연, 네 개에서 다섯 개를 연이어서 녹여서 먹게 되면은 이 목 통증에 많은 도움을 받았던 제품이기도 해요. 어, 이 포도씨 추출물을 한번 드셨던 분 다들 아실 거예요. 맛이, 네, 떫어요, 엄청. 네. <laughs> 하지만 너무 많이 그 목 통증이 심해서 그 당시에는 하나도 안 떫었어요. 네, 너무 간절해가지고 정말 효과를 많이 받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비전엑스 디엑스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을 위해 필요한 베타카로틴이 기존 제품보다 일 점 오 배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리골드 꽃 추출물, 빌베리 추출물, 아세로라 추출물이 부성분으로 들어있고요. 이 눈시림이라던가 눈부심, 라섹, 라식 수술하신 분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요. 기초영양 헬스팩과 오메가쓰리를 함께 드시면 빠르게 좋아지실 수 있어요. 저희 남편이 녹내장이었다고 했잖아요. 안압이 되게 높았어요. 근데 안압 조절에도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네, 마그네칼 D. 어, 칼슘이 부족하면 생길 수 있는 질병이 몇 가지인지 혹시 아세요?
네, 많아요. 무려 <laughs> 백사십칠 가지나 됩니다. 네, 많죠. 네, 네, 저희 엄마가 아이를 여덟 명을 낳았어요. 그 중에 저, 저는 막내입니다. 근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성장통이랑 근육 경련이 되게 심했어요. 그래서 키가 안 컸나 봐요. <laughs> 이십 대가 됐을 때는 이십 대 후반 정도 됐을 거예요. 혹시 밤에 잠을 못 자거나 어, 이렇게 술을 마시게 되면, 알코올을 먹게 되면 그 뼈에 통증이 오는 걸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모르시는 것 같아. 저만 <laughs> 느꼈나 봐요. 이게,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더 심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이거 그래, 그런데 이 마그네칼디를 꾸준하게 섭취를 했었거든요. 사 년 정도 섭취를 하고 났더니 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잠을 못 자도 혹은 술을 마셔도 이 통증 오는 것들이 없어졌어요. 너무 신기하게. 그래서 제가 이 헬스팩 다음으로 엄청 엄청 사랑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뼈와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율이 일 대 일 비율로 되어 있습니다. 칼슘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 B와 네, 함, 함유되어 있어요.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 네, 이 세 가지 네, 충분한 영양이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순환이 잘 되면서 염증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건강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양이에요. 영양. 네, 오늘 이것만은 꼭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한 영양을 채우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네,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됐습니다. 네, <laughs> 제가 이거, 이거 피피티가 나오니까 웃음이 나왔는데요. 남편이 이제 피피티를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딱 하는 말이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 아, 나를 병자를 만들어 놓고 왜 회복을 안 시켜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넣은 사진인데 저희 남편은 헌혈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헌혈을 해요. 이 옆에 있는 액자는 헌혈을 삼십 회를 하게 되면 받을 수 있는 은장이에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헌혈을 오십 회 하면 금장을 받을 수 있어요. 아세요? <laughs> 네, 금장을 받기 위해서 헌혈을 너무 자주 해서 진짜 맨날 싸워요. <laughs> 좀 그만하라고. 그러니까 하는 건 좋은데 예, 그것도 가끔 해야지 좋죠. 그죠? 네, 자주 하면은 몸 상태가 안 좋아져요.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영남 알프스라고 해가지고 아홉 개의 등을 일 년 동안 가게 되면은 이렇게 은하를 주는 배지예요. 저기 은하예요. 진짜 은하. 예. 근데 오 년 동안 진행하는 행사인데 지금 삼 년째 계속 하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 시-, 남편이 체력이 정말 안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네 개에서 다섯 개 봉을 하루에 가요.
네, 그 정도로 체력이 되게 많이 좋아졌고요. 요즘에는 이제 해파랑길에 꽂혀가지고 주말이 되면 집에 없습니다. 네. 근데 주말이 되면 집에 없으면 집에 갔다 오면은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누워야 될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설거지도 하고요. 밥도 하고 막 이래요. 네. <laughs> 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이 네 가지를 꾸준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유사나로 영양제를 충분하게 넣어주게 되면 저희 남편처럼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러면 운동을 열심히, 열심히 하게 되면 잠을 잘 자겠죠. 그죠? 충분한 영양, 충분한 운동, 충분한 수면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 관리가 네, 저절로 돼요. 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네 가지가 뭐라고 했죠? 영양, 운동, 수면, 스트레스. 이 네 가지를 매일같이 꾸준히 관리한다면 그 꾸준함의 힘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줄 거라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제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